안녕하세요, 차평성대입니다. 오늘은 BMW 화재에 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엄청 민감한 주제인 건 분명한데요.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볼까 합니다. BMW 화재 엄청 말이 많죠. 하루에 한 대꼴로 불이 나고 BMW 안 받는 주차장도 생기고 오너들은 불안에 떨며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너로서 솔직히 진짜 심리적으로 무서워요. 장거리 고속도로는 잘 가고 싶지 않죠. 그냥 아싸리 불이 나서 보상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지인들도 꽤 많습니다. 그만큼 BMW에 대한 신뢰가 떨어진 건 확실합니다. BMW는 가용인원을 최대한 동원해서 긴급진단 서비스를 하고 있고, 문제가 없으면 우선 귀가 조치, 문제가 있으면 입고하고 렌터카를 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차들은 20일 이후 새로운 EGR 부품이 오면 교체할 예정이고요. 물론 10만 대의 차가 다 부품을 가려면 또 서비스 센터 전화기는 불이 날 거고 통화도 안 될 거고, 그럼 몇 달 뒤에나 갈 것 같아요. BMW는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조사에 모든 자료를 넘기고 있고, 벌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뭐든지 고개 숙여 달게 받아야겠죠. 하지만 오너로서 드는 또 다른 생각은 정부의 자세입니다. 정부의 제스처를 보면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수수방관하다가 언론이 BMW를 지목한 뒤 정부 부처로 고개를 돌리자 불이 나게 무언가를 하려는 것 같았어요. 그 어떠한 준비 과정 없이 기자들 앞에 서 있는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더 가관이었죠. 안전점검을 받지 않은 BMW 차는 운행을 정지하겠다는 말은 도대체 어디에서 나온 발상이었을까요? 10만 대의 차주들은 아무런 대책이나 대안 없이 차를 쓸 수 없게 만드는 상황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운행 정지의 명확한 근거와 대응 방안도 없이 그저 운전하지 마! 하는 말을 과연 정부가 할 말인지 의심이 됩니다. 이 외에도 국토부는 리콜 차종을 되팔 때 중고차에 명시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마 제2, 제3의 불법적인 수단이 생기지 않을까요? 한마디로 말만 하고 구체적인 계획은 뒷전이었어요. 이렇다 보니 소식을 전달하는 언론도 정리가 안 되어 있었고 사람들은 혼란에 겪게 됐고, 이 와중에 BMW는 또 불나기 시작하고 막 이런 우왕좌왕 어수선한 총체적 난국인 상황이 된 것입니다. BMW에서 잇따라 화재가 발생한 건 분명 잘못이 있습니다. 독일 본사에서도 이를 인지하는 부분이죠. 하지만 전체적인 국내 자동차 화재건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모두 다 원인도 제각각이죠. 정부가 화재에 대한 국민의 불안함과 심각성을 인지하고 대응 매뉴얼이 있었다면 지금과 같은 혼란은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은 허술한 리콜 명시 외에는 그 어떠한 법안도 없죠. BMW 10만 대 리콜하고 보상한다 치면 나머지 각기 다른 이유로 화재가 난 수많은 자동차들은 그냥 깜깜무소식으로 있어야 한다는 건가요?
하루에도 평균 14건의 자동차 화재가 나는데 국토부는 그냥 바라만 봤던 것입니다. 국토부도 물론 짜증이 났겠죠. BMW가 뭔데 불이 나서 화살이 우리한테 오는 거야? 과징금이나 몇백억 때려야겠다. 과연 누구 좋으라고 하는 일일까요? 국토부 돈 버는 길인가요? 직간접적인 피해자인 국민에게는 어떠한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연내 BMW 화재 조사를 마친다는 계획인데 몇 달 안 남은 이 시점에서 무슨 공정한 조사가 이뤄질지도 의문이네요. 그냥 BMW가 빨리 리콜 부품 들여와서 후딱 10만 대 리콜 끝내고 날도 추워지겠다. 이제 화재도 없고 잠잠해지면 과징금 때리고 흐지부지 끝? 이런 불행한 결말은 없었으면 합니다. 1차적 책임은 BMW에 있죠. 불변한 진리입니다. 정말 큰 잘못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흡한 대처로 국민 혼란과 BMW 차주들을 두 번 죽이는 일을 한 곳은 국토부라고 생각합니다. BMW 차주들은 가해자가 아닙니다. 피해자죠. 내 차를 바라보는 나도 무서운데 주변 시선에 고개도 못 들고 다니죠. 이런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정부는 전체적인 자동차 화재에 대한 면밀하고 명확한 조사는 물론 투명하게 국민에게 공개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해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그렇듯 자동차는 집 다음으로 크게 생각하는 재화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오래된 중고차나 비싼 슈퍼카나 차에 대한 애정은 모두가 평등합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화재가 났든 정확한 대응 매뉴얼로 잘잘못을 가리고 국민들의 생활 권리를 지켜야 하는 것이 국가의 녹을 먹는 공무원들의 역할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낸 세금 이런 데 쓰라고 국토부가 있는 거예요. 이상 모든 차는 평등해야 한다. 차평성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